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월 21일 지금 현재 시각 오후 2시 35분인데요. 드디어 이제 28일에 나오는 패치가 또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규 지역 호텔 아르크스 이제 270 지역이 나온 것 같고요. 신규 보스 선택받은 세렌, 이제 요거를 또 제가 이제 빌려왔어요. 계정을 7만 해방 패파, 제가 이제 예전에 하드윌 해방캐 도와드렸던 러브콜님 계정 빌려왔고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 이벤트, 새롭게 추가된 미니게임 알록달록 초대장과 윷놀이, 아, 윷놀이 재밌겠다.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 이제 사냥할 때 코인을 어떻게 모으는지 요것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12 설 인사하기, 인사하면은 특별한 선물을 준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호텔 아르크스 참여 대상 5차 전직을 했고 세르니움 후 EJ 퀘스트를 완료한 270 이상의 캐릭터 270부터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심볼을 줍니다. 1캐를 하면은 아르크스 심볼을 5개를 줍니다. 아마 세르니움처럼 똑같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하나 지역이 더 나오더라도 아마 아르크스랑 연결이 돼 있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지역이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아르크스도 똑같이 엘보가 안 나오고 엘리트 챔피언이 대신 등장하게 됩니다. 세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렌 같은 경우에는 265부터 이제 입장이 가능하고, 테스트 월드에서는 원하는 테스트를 위해 260 이상이면 입장 가능하고, 퀘스트 제한 및 1일 입장 제한이 해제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여 방법은 세르니움 왕궁 메인홀에서 전용 포탈을 통해 입장을 하게 되고요. 이제 신규 아래 아이템이 추가가 되는데요. 이제 보시면 미트라의 분노, 전사, 법사, 궁수, 도적, 해적이라고 보이잖아요. 이게 엠블렘입니다. 칠흑의 보스 세트 효과에 들어가는 칠흑 엠블렘이고요. 그리고 미트라의 코어 gemstone, 요거는 세르니움에서 사용하는 스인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rest of the Solar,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세렌이 떨군다고 하네요. 약간 하드윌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하드윌도 이제 마도서 4개 떨구고 미트라 코잼, 그 거울 코잼 주니까 얘도 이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주는 것 같네요. 그리고 설 인사하기는 2월 9일부터 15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12가지 동물띠 중 하나를 선택하면 이벤트 기간 동안 동물띠 아이콘이 캐릭터명 앞에 꾸며집니다. 동물띠 아이콘은 최초 1회 선택할 수 있으며 이후엔 변경할 수 없습니다. 동물띠를 가진 다른 용사님을 우클릭하고 인사하기를 버튼을 누르면 따뜻한 설인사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인사 1일 미션을 하고 오면은 설 선물을 지급해 드립니다 라고 적혀있는데, 이제 1일차에 코인 100개와 데미지 스킨, 2일차에 소가 됐소 꼬리 교환권과 코인 100개, 그리고 3일차에 소가 됐소 머리띠 교환권과 코인 100개 이렇게 얻게 되네요. 요런 식으로 한번 가서 이제 접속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경만 해볼까? <clears throat> 구경만 좀 해보자. 얘 체력이 얼만데?
아니 그니까 체력이 문제가 아닌 건 아는데 약간 얼만지 알면, 오 씨발 뭐야. 야, 데카 5개 너무 인정사정 없는 거 아니야? 왜 빛나, 왜 빛나? 이 게이지 뭐야 이거? 와, 씨. 어디까지 날라오는 거야? 씨발 끝까지 날라오는 거야? 아야야야. 지금 5% 들어가 데미지가. 아야, 씨발, 아, 씨발. 어머 씨발, 어머 씨발. 이게 터지면 기절이네. 야, 이 게이지가 다 쌓이면은 기절인데 맞으면은 쌓이는 것 같아. 야, 확정 스턴이 있는데? 씨발, 이거 좀 에바 아닌가?